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에 나왔습니다. 정말 이쁘고 퀄리티 좋은 포룸이에요. 한개동 4층 8세대고요. 주변에 빌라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운정역까진 걸어서 17분 정도 걸립니다. 단지 앞에 편의점이랑 버스 정류장, 간단한 편의시설 있어요. 막힘없는 남향에 뷰 끝내줍니다. 주차는 110% 자주식이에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우측에 3칸 신발장이 있고 좌측 안쪽으로도 3칸 신발장이 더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랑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먼저 3번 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3130에 2940 나옵니다. 옆으로 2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3490에 2870 나와요. 방들 사이즈 널찍하고 좋습니다. 4번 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사이즈는 3190에 2850 나와요. 안쪽으로 여유 공간 있습니다. 이쪽으로 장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 방 온도 조절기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가 방 4개, 욕실 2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예요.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부스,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실사용 면적 36평 이상입니다. 넓은 거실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5054 나옵니다. 지금까지 본 집 중에 거실 폭이 제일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뷰가 너무 좋습니다. 막힘 없는 남향이고요. 한 폭의 그림 같은 분위기가 연출되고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한몫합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이고요. 주방은 11자 구조예요. 주방 넓게 잘 나왔고요. 우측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짜투리 팬트리 공간 있어요. 넓은 사각 싱크볼, 그 위에 환기창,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강파 오븐 기본 옵션이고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있습니다. 안쪽에 보일러 있고 이쪽으로 세탁기 놓으시고요. 주방 내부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런 집에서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면적이 넓으니까 공간 활용하기 좋습니다. 자녀방들과 떨어진 안방이고요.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창 구조로 개방감 좋고요. 사이즈는 3700에 3380 나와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빌라의 품격이 느껴지는 신축 현장이고요. 아파트보다 좋고 고급스럽습니다. 모든 신축 빌라가 이렇게 지었으면 좋겠네요. 자세한 내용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